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많은 사람들에게 걱정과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꿈은 단순히 길을 잃는 상황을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운세와 관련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의 여러 상황별 해석과 그에 따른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길을 잃고 헤매는 꿈에 숨겨진 의미와 앞으로의 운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두운 곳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불안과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이런 꿈은 지금의 상황에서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도 없이 길을 헤매는 꿈은 계획 부족과 혼란을 의미합니다. 계획 없이 일을 진행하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길을 찾지 못해 헤매는 꿈은 방향성을 잃고 불확실함을 나타냅니다. 인생에서 길을 잃은 기분을 반영합니다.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미지의 세계와 모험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낯선 도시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혼란과 적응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족과 함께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가정 내 갈등을 나타냅니다. 가족 간의 문제나 갈등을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길을 묻지 않고 헤매는 꿈은 고집과 자존심을 상징합니다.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않으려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약속에 늦어서 길을 헤매는 꿈은 현재 자신의 상황에서 불안과 압박감을 나타냅니다. 중요한 일이나 약속에 대해 지키지 못해 발생하는 손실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관계의 혼란과 협력을 의미합니다. 친구와의 갈등이나 협력의 필요성에 대해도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집으로 가는 길을 헤매는 꿈은 안정과 안전을 의미합니다. 이는 안전한 장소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도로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혼란과 방향 상실을 나타냅니다. 인생의 길에서 길을 잃고 혼란을 겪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비오는 날 길을 헤매는 꿈은 슬픔과 외로움을 뜻합니다. 이런 꿈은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이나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눈 오는 날 길을 헤매는 꿈은 고립성과 차가움을 의미합니다. 감정적으로 차가운 상황을 나타냅니다. 동굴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내면의 탐구와 자기 발견을 의미합니다. 내면의 세계를 탐색하고 자신을 발견하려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해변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방향성과 자유 의미를 의미합니다. 방향을 잃고 혼자가 되어 외로운 상황을 나타냅니다. 시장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혼잡함과 혼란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공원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휴식과 안정에 대한 갈망을 의미합니다. 편안한 환경 속에서 방향을 찾으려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사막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고독과 도전을 뜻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혼자 힘들어도 싸워야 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배움과 성장의 과정을 뜻합니다. 학습과 성장 과정에서 혼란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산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도전과 목표를 나타냅니다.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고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호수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감정의 깊이와 내면 탐구를 상징합니다. 깊은 감정이나 내면의 세계를 탐험하려는 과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늦은 밤에 길을 헤매는 꿈은 불안과 고독을 의미합니다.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이나 외로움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길을 헤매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의미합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기회를 찾고자 하는 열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혼란과 불확실성을 뜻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혼란스러운 상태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높은 목표와 그로 인한 불안을 의미합니다. 큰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불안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는 사람과 함께 길을 헤매는 꿈은 협력과 지원을 나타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길을 잃고 전화로 도움을 청하는 꿈은 소통과 지원을 상징합니다. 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움을 요청하고 소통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길을 잃고 혼자 해결하는 꿈은 자립과 결단력을 의미합니다. 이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모르는 사람과 함께 길을 헤매는 꿈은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암시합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나 기회가 생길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길을 잃고 경찰에게 도움을 청하는 꿈은 안전과 보호를 의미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길을 잃고 울며 헤매는 꿈은 슬픔과 고독을 상징합니다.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이나 외로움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석될 수 있으며 우리 운세하고도 관련된 중요한 신호를 나타냅니다. 꿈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은 인생의 방향을 잃었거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불안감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꿈은 특히 우리가 중요한 순간이나 변화에 준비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꿈은 여러 가지 의미와 상징을 담고 있으며 우리의 운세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런 꿈은 인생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거나 경고를 보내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